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냥이티비의 냥입니다.
저는 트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할로윈 특집으로 그 귀신 그리기를 해볼 건데요.
음.
일단은
저는 마녀입니다. 주제.
저는 뭘 그릴지 모르겠어요.
무서움의 주제로. 유령 사람 한번 해요.
아, 전 유령 소녀를 한번 하겠, 하겠습니다.
둘 다 무서움인가요?
저는 약간 귀여울 수도?
여우?
아, 둘 다 귀여움인가요? <laughs> 아까 제 영상에서도 귀여움으로 했는데.
아닌데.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겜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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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겜제야,
일단은
얼굴형.
전 얼굴형을 잘 못 그려요.
겜제야,
아, 나 이거 사람 그릴 때는 지우개 필요한데.
겜제야, 겜제야.
아, 나는 지우개 다 필요 없어.
지우개를 안 가져왔어. 아, 너무, 너무 그림 잘 그리잖아.
근데 나도 지우개 필요할 수도 있어.
나 왜 이렇게 됐지? 음.
<laughs> 어차피 색칠할 거야.
나 지우개 필요 없잖아.
어차피 칠할 거야. 검은색으로.
응, 그렇지. 아니야, 그거 색칠해도 좀 자국은 남아있어.
응. 유명 마녀는 약간 머리가 꼬불꼬불. 부시시야.
Oh my god.
Oh my God, 깨워 깜짝이야. 이 감히 겜제야한테 덤벼? 다들 다 올라와 봐라 이 녀석들아.
딩동이님이 게임을 하고 있어서 좀 약간 시끄러울 수 있어요. 아, 나 그냥 구미호 그릴래. 전 뒷장에다 그리겠습니다. 나중에 저 이 아이는 나중에 완성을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죠. 나 그냥 구미호 그릴래. 뭐지?
겜제야.
내가 잘못 봤나?
무서운 그림을 그릴 때는 눈을 이렇게 그리겠어.
여러분은 구미호 다 아시죠? 내가 구미호를 그려볼 건데 잘 그렸나 안 그렸나?
아, 아까보다 더 안 됐다. 갑자기.
귀가 왜 이렇게
어이, 너네 무슨 짜냐?
뭘 먹으면서 웃고 있는 마녀.
아, 구미호.
미안.
팔이 아주 긴 마녀. <laughs>
아, 아, 왜 이렇게 길어?
손으로 나와.
어쩔 수 없어. 모자가 너무 높아.
어머? 내가 상상하는 구미호는 아닌, 이게 아닌데.
그러신가요?
응. 오, 동경아.
자,
오! <laughs>
전 이번에도 망했네요.
아까는 그래도 귀여웠었는데.
나?
아까 그래.
아, 그 유령?
아까?
뭔가 되게 슈퍼맨 같아, 나.
<laughs>
<laughs> 저거 망토가.
아, 말만 있으면 되는데.
마녀의 상징, 빗자루.
여러분, 어떤가요?
아, 이거 색채 마녀가 어떤 옷을 입고 있어?
이상하죠, 여러분? 음... 마녀는 보통 검정색 옷 입지 않아?
거의 검정이지.
응. 아, 비교가 된다.
아,
<laughs> 네 옷이랑 네 거랑 내 거랑 진짜 비교가 된다.
요,
금이어도 한복을 입어요.
이따 실시간 킬래요? 킬?
전 지금, 전 이 영상 끝나고 킬 건데요.
어, 연필을 또 넣을 뻔했어.
<laughs> 저 다섯 명 특집으로 킬 건데요, 전.
아, 다섯 명이요?
네, 제, 저요?
주제가 뭔가요? 액계인가요? 뭔가요?
다섯 명 특집으로 액계 반모, 다반,
아, 액계의 반모 실시간인가요?
불소, 불소하기.
액계의 반모 불소 실시간인가요?
<laughs>
뭘 이렇게 많이 하세요?
제 맘이에요.
전 벌써 시, 아니, 색칠, 색칠 들어갑니다.
저는 색칠을 못할 것 같아요. 오 분, 네.
아, 죄다 검은색으로 칠하는 각인가요? 다 검은색으로 칠하는 것 같은데? 역시 다 검정색으로 칠하는 것. <laughs> 그럼 블랙, 블랙, 다, 다 블랙인데?
블랙마녀. 뭔가 블랙마녀.
은지 그림하고 지원이하고
은지?
아, 은지, 아, 헷갈려. <laughs> 아니, 방향이. 아, 은지하고.
야, 베리지.
양이, 은냥이.
아, 박, 박 아니야, 박?
쟤하고
은이야.
은이야? 은양이하고 그 써니하고 그림 대결을 하면?
아, 다리.
뭐.
발냄새나!
발냄새 나도 되지. 사람이 그런 거지. 사람이 안 그러냐?
그걸 또 얼굴에다 대냐?
아, 그래, 됐냐? 이따 됐다.
은양이하고 써니하고 그림 대결을 하면?
야, 맞지?
당연히
은양이지.
누굴까?
개지.
개지?
멍멍 개지.
개지 비교?
Oh my god, lady. Oh my god. 아니, 얘, 얘, 뭐 이렇게 세냐, 이 녀석은.
알아. 일단 아직
나만 피었고, 안 그러냐,
성장이 덜 된
안 돼.
이놈아.
구미호.
도망가자.
<laughs> 강아지 같아.
꼬리가 두 개인 구미호. 저는 완성이 됐어요.
아,
저는 색칠을 안 할 거예요.
저도 이 정도에서 끝낼게요.
이상해요, 여러분.
저. 저는 그냥 망토하고 모자만 칠한
비나이다.
여러분, 트리님이,
비나이다.
이만이요. <laughs> 안 보여.
트리님이 잘 그리, 잘 그린 것 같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잘 그린 것 같다면 트리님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Oh my god.
그럼 안녕!
Oh my god.